정숙의 명분은 확실하긴 한데, 그러니까 상철이 어느 정도 잘못한 건 맞아요. 근데 정숙도 조금 비현실적인 면에서 쎄하긴 합니다. 그러니까 정숙이 대한민국 실무자들의 현실을 잘 몰라요. 왜냐하면 어쨌든 정숙이 지금 맡고 있는 업무 자체가 한 국가를 대표해가지고 러시아 법인에서 business development 업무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. Business development 업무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냥 경리입니다. 럭키 경리. 그러니까 눈이 하늘에 달린 것도 팩트인 게, 왜냐하면 어쨌든 간 러시아를 담당해가지고 한국의 대표자들, 당연히 한국의 counterpart, 상대 고객사들의 담당자가 누가 나올 것 같나요? 실무자가 나올 것 같나요? 임원급 본부장들이 되게 좋게 대해줬을 겁니다. 당연히 정숙에게 러시아를 어느 정도 대표하고 있기 때문에 정숙한테 무슨 쌍욕을 때려박진 않았겠죠. 그러면은 정숙은 자연스럽게 해외에 있다 보니까 인스타그램으로 대한민국의 상황을 파악하게 되고, 또 자기가 만나는 사람들이 본부장급 정도의 경영진들을 만나다 보니까 다들 포르쉐 정도는 쉽게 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정숙이 조금 비현실적인 기대의식을 갖고 지금 나는솔로 대한민국에 출연한 것도 있다. 그러니까 정숙이 어떻게 보면은 조금 상대방에 대해서 너무 높게 평가해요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좀 자기가 상철에 대해서 조금 그렇게 기대치를 가지지 않았으면 그 기대한 만큼 실망한 거죠. 그리고 한국의 실무자들, 특히나 공돌이들은 짠돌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제가 늘 말하지만 생산기술이에요. 상철도. 생산기술, 이제 흔히 생기라고 말하는 업무는 초반에는 돈 좀 받는 것 같은데 초봉은 높은데 상승률이 그냥 고만고만하고, 더 문제인 게 제가 늘 말하지만 이 공대 직무가 관리직으로 어린 시절에 넘어가지 못하면은 상승이 뻔합니다. 이건 의대도 마찬가지예요. 그러니까 미래가 뻔해요. 그러니까 더 아낄 수밖에 없다. 왜냐하면 자기 미래가 뻔하니까. 이게 자기 미래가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모르면 오히려 사람들이 소비에 대해 좀 관대해집니다. 내가 진짜 지금 임원 트랙 탔다. 흔히 말하는 저기 재무부서 혹은 인사부서에 가가지고 나 지금 라인 좀 제대로 탔다. 나 나중에 지금은 5천달이 6천달이 연봉이 5, 6천밖에 안 되지만 나중에 임원 달면은 그냥 시원하게 7억씩 8억씩 다 땡길 수 있을 것 같다. 엄마 나 좀 카드 좀 줘 해가지고 나 주위 친구들한테 좀 쏠게. 그러더라도 나중에 실제로 임원 트랙 타면은 운 좋으면은 재수 좋으면은 40대 중후반에도 임원 달기 시작하면은 5, 6억씩 땡길 수 있으니까요.
그런데 이제 실무 담당자들, 대한민국의 99%의 직장인들이 이제 뻔하게 그냥 나중에 운 좋으면 부장, 그리고 대부분 차장선에서 그냥 운 좋아서 연봉, 성과까지 다 끌어봤자 진짜 잘 끌면 한 1억 1천, 1억 2천 나중에 나이 들어서 받고서 소소하게 은퇴하고 집에서 이제 댕댕이 키우면서 산책하면서 인생 소소하게 마무리 짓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정숙처럼 다이나믹하게 인생 사는 게 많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정숙이 자기 자신이 다이나믹함을 좋아하는 거는 자기 자신의 자유인데 남에게까지 좀 그런 걸 요구하는 게 있어요. 그 누구도 제가 처음에 말했지만 미사일 날아다니는 모스크바 가고 싶은 사람 없습니다, 대한민국에서. 근데 정숙이 좀 글로벌 인재답게 행동으로 보여준 것도 팩트예요. 정숙의 내면의 남성적인 무의식이, 남성적인 면모가 드러나는 게 팩트인데 그거를 다른 사람에게까지, 상철은 약간 여성적이죠. 근데 다른 사람에게 억지로 그것을 깨우라고 하는 것도 좀 민망하긴 하다. 그러니까 오히려 정숙 입장에서 42만 원을 쓰면서 상대방에게 못 돌려받을 거라고 미리 각오를 했었어야 되는데, 정숙은 그 42만 원 되게 쏘면은 지금 촬영 끝나고 저기 깔끔하게 어디 정도 가면 될까요? 조선호텔 많이 갔으니까 저기 이제 워커힐 성수동 가서 트리마제에서 커피 한잔 한 다음에 워커힐 성수동 좀 가가지고 라운지에서 진짜로 뷔페 한번 먹나 싶었더니 짜증나게 팍 20일 상철 13옥순 대한항공 승무원 불러가지고 지금 생일 파티 열고 있으니까 짜증 나가지고 저격까지 한 거는 그렇다고 다들 공감은 할 겁니다. 그런데 다시 말하지만 상철 입장에서도 대한항공 승무원인 13옥순 어쨌든 한국에 붙어 있으니까 투자 개념으로 자기가 뻔한 이제 수입에서 투자하면은 13옥순이 자기랑 한번 뽀뽀는 해줄 것 같으니까, 왜냐면 러시아 가버리면 정숙은 따라갈 수가 없죠, 실제로. 그러니까 현실적인 제약을 좀 정숙이 너무 무시한 것도 있다. 상철의 입장은 어쨌든 지출을 최대한 아껴야 되는 건 팩트입니다. 정숙처럼 미래가 다이나믹하지 않아요. 그리고 남자들의 경우에는 불안한 면도 있고, 남자들은 늘 미래를 굉장히 불안해하기 때문에 그런 면을 좀 생각했으면은 정숙도 조금 마음이 여유로웠다. 그러면은 오히려 상철이 그러한 정숙을 보고서 재고려를 해봤을 수 있겠는데, 어쨌든 정숙도 나름대로 시간은 시간대로 지났다 보니까 정숙도 급하고 상철도 급한 입장이기 때문에 서로 충돌할 거라는 것은 1화 때 로쇼 채널에서는 이미 다 예상했던 겁니다.
그리고 지금 영호랑 영수도 문제긴 했어요. 사실 영호랑 영수가 이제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언급되는 바인데, 그러니까 영수가 가장 큰 형으로서 조금 리드를 했었어야 되는데 하필이면 영수도 창원에 유배간 짠돌이 실무자입니다. 그 영수가 지금 거기서 분위기를 그렇게 잡아버리니까 상철도 아, 나도 짠돌인데 마음 편하게 짠돌이 짓 해야지 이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게 분위기상 어쩔 수 없었습니다. 게다가 영호는 지금 어쨌든 개업해가지고 자기 돈 그리고 마이너스 통장까지 이빠이 다 때려 넣었기 때문에 영호도 그럼 나 여기서 조금 절약하는 건가? 좀 아끼어서 직원들한테 회식비로 쓰면 되나? 나도 좀 여기서 돈 안 꺼낼게. 그러니까 세 명이 짠돌이 세 명이서 만나가지고 정숙이 좀 온팡 뒤집어 쓴 면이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정숙이 오히려 더 화가 났을 겁니다. 하필이면 자기는 대한항공 비행기 값 써가지고 지금 서울에 대한민국에 와가지고 게다가 저기 울진 촌동네까지 가가지고 지금 시원하게 여기서 돈도 대게값도 결제했는데 리턴이 없으니까 정숙은 정숙 나름대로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정숙은 러시아에서 꿀 빨면서 솔직히 꿀 빠는 거죠. Business development 대한민국 대기업 상대로 뭐 영업도 아니고 그냥 관리하면서 여기저기 잘 먹고 잘 살다가 한국에 와서도 그 정도의 대접을 바랬는데 당연히 모두가 대기업의 해외 영업 담당자 같이 여유로운 삶을 살 수는 없으니까요. 너무나 눈이 높은 상태로 와가지고 실망한 거는 오히려 정숙인 면도 있다. 그러니까 일반 실무자들은 정말로 힘든 삶을 살고 있고 그러한 빡빡한 것을 좀 인정해 줬으면 정숙도 뒤에 이미지를 챙겼을 텐데 어쨌든 그것을 원망할 수는 없겠습니다. 서로서로 너무 눈높이가 높았다. 그게 21기를 관통하는 키워드이기도 합니다. 정말로 서로 좀 이해심이 부족했지만 그 부족한 것도 다 이해가 간다. 상철 입장도 이해가 가고 정숙도 어쨌든 돈을 썼으니까 거기에 대해선 말은 할 수 없겠지만 처음에 돈을 쓸 때 그냥 없는 돈이라고 생각했으면 진짜로 이 돈 그냥 내가 내더 버린다. 42만 원 나 그냥 태워버릴게. 그냥 그 자리에서 불질렀으면 차라리 나았습니다. 돈에다 불질른다는 개념으로. 하지만 그런 것을 좀 놓치지 못하고 너무 기대감을 안고 카드값을 결제한 그 순간 이 비극의 씨앗은 잉태되고 만 겁니다. 안타까운 장면이다.